안녕하세요. 널스맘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강남의 드림널스 공간에 입주한 날입니다. 강남역 사 번 출구에서요, 십 분 정도 걸으면 나와요. 입주 날이라 정말 짐이 한가득이죠? 무겁기는 하지만 설레이는 마음을 감출 수는 없는 것 같아요. 누구나 아지트를 꿈꾸죠? 저도 간호사를 위한 공간이 있다면 생각만 하다가 강남역에 공간을 얻게 되었어요. 그 꿈이 이루어지는 날이라고나 할까요? 이곳에서 간호사 크리에이터 모임, 독서 모임, 다양한 주제를 떠올리며 간호와 관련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해요. 간호사를 위한 간호사라는 제 꿈의 첫 발판이 될 수 있는 곳이 되기 바라고요. 많은 간호사, 간호사를 꿈꾸는 분들께 소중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장소가 되길 바라는 마음이 큽니다. 네, 아직은 굉장히 휑하죠? 택배 중에는요, 총알 배송이 된 곳도 있고요. 아직은 들어와야 될 게 굉장히 많아요. 이십 명 정도까지 수용을 할 수 있는 공간이죠. 다 완성이 되면은 또 한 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퇴직금을 쏟아붓는다고 생각을 하니까요, 정말 쉽지 않은 결정이었어요. 하지만 제 근무 외 시간에는요, 강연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자리를 만들어 드리고 많은 소통이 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공간 자체는 쉐어의 개념이라 간호사분들에 한해서는 소정의 관리비만 받고 자리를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어요. 강남역에 공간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네이버 카페 드림너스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요즘은요, 프셉마음 책 집필에 온 시간을 쏟고 있는데요. 많은 예비 간호사분들 웨이팅을 하시면서 어떻게 무엇을 공부해야 될지 막막하다는 의견들이 많았어요. 그러면서 제게 선생님이 제 프리셉터가 되어주셨으면 좋겠어요 라고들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정말 그럴 수 없는 점이 아쉽다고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제가 팔 개월 동안 프셉마음이라는 책을 기획하고 집필하면서 얻었던 노하우, 공통 실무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어, 수업을 해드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마음 같아서 많은 분들을 수용하면 좋겠지만요, 여섯 명 소수 정예로 밀착해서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조금 한정적인 면은 이해해 주시길 바랄게요. 위치는 앞서 보여드렸던 그 강남역 아지트에서 진행될 예정이고요. 정말 실무를 담아서 유익하면서 마인드 케어까지 같이 갖고 갈 수 있는 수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 주 동안 진행될 예정이고요. 저는 이 수업을 기획을 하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내용 자체는 정말 현실, 리얼, 실무를 담았지만 프리셉터는 비현실적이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막상 병원에 들어가면요, 일부터 십까지 알려줄 수도 없고요. 눈치껏 그리고 혼자서 공부해야 되는 부분이 상당수입니다.
괴리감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신규 간호사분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이 핵심적이고 정말 실무를 담은 책에서도요, 정말 주요적인 내용, 그런 내용 위주로 뽑아서 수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럼 여기서 프셉마음 책은 언제 나와요? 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 완성을 거의 다 했어요. 하지만 이 책이 인쇄가 되고 나서도 판매를 하고 출판을 하고 물류창고를 통하기까지 한 달 이상의 시간이 소요되더라고요. 한 달 이내로는 출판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네, 저희 목차를 최초로 공개를 하자면 이렇습니다. 교과서적인 내용, 뭐 핵심적인 내용 그런 거는 최대한 빼고요. 여러 현직 간호사인 교정위원분들과 함께 실무 내용만 꾹꾹 눌러 담았어요. 어, 이 중에서 제가 배액관 파트를 보여드릴 건데요. 저는 아무래도 혈액종양내과에 있었으니까 수많은 배액관들을 봤겠죠? 그 중에 하나만 케이스를 읽어보겠습니다. Colon cancer liver mets로 입원한 H 환자, chest 엑스레이, abdomen 엑스레이 촬영 후에 흉수, 복수가 있다는 걸 파악했다. Abdomen 씨티상에서 liver abscess, bile duct가 막힌 상태라고 한다. 빌리루빈 수치는 점차 오르고 있는 추세다. Urine이 나오지 않아 Foley catheter를 insert 하려 했으나 요로 감염이 강하게 의심되고 있는 상태이다. 이 번 케이스인데요. 이 케이스를 보면은 어떤가요? 네, 지금 이 환자에게는 여섯 개나 배액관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중심정맥관이나 배액관을 구분하기 어려워해서 사실상 신규 간호사분들이 의료사고도 좀 일어날 수 있고 그것 때문에 많은 괴리감이 빠지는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실무에 가까운 내용을 전격 비교를 하면서 알기 쉽게 설명하는 게 저희 수업의 핵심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프셉마음 프리셉터십 이 주 과정을 신청하시면은 프셉마음 책을요 먼저 받아보실 수 있고요. 자세한 사항은 네이버 카페 드림널스에 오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프로그램을 만들어 나가고 싶고요. 여러분들의 막막함 그리고 여러분들의 힘든 감정을 조금이나마 덜어드릴 수 있도록 정말 최선을 다해서 프로그램을 짜볼 예정입니다. 이 외에도 네이버 카페 드림널스에 오셔서 다양한 활동들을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럼 오늘도 여러분들 즐거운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